저 멀리 울산바위가 보이는 봉정암 정상에서 유월 오일 봉정암에서 시작돼가지고 대승령을 찍고 속초시 승격 육십 주년 달마봉 정상에서 신선대에서 울산바위 정상에서 대청봉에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대청봉 언제 가지? 육십여일 동안 속초시 승격 육십 주년 퍼포먼스 최종의 대청봉에 올라서 시민은 하나로, 속초는 미래로, 속초시 만세! 만세! <laughs> 육십 초 아직 멀었네. 한라산 정상에서 시민은 하나로, 속초는 미래로! 파이팅! 속초시 승격 육십 주년 더 달려! 시민은 하나로, 속초는 미래로!